다른 사람들도 아니고 내란 국조특위 위원들이 이 내란의 수괴이자 뿌리인 윤석열의 체포를 방해하러 갔다는 것은 용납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공식적인 사과와 국정조사 특위위원 사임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왜 이렇게 빨리 끝내려고 하는 겁니까? 이재명 대표 1심 당선 무효형이 나왔는데 이 재판의 항소심, 최종심이 끝나기 전에 탄핵 심판을 끝내겠다 이런 의도가 아니라면 왜 이렇게 하는 겁니까?
자, 위원님들.
용혜인 의원님, 백혜련 의원님, 주진 의원님 내용에 대해서 계속 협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
어제 오전에 체포영장 집행 방해를 위해서 한남동 관저에 가셨던 의원님들이 지금 이 자리에도 계십니다. 내란 수괴 체포영장 집행이라고 하는 국민들의 숙원, 지난 한 달 동안 강추위에도 불구하고 길바닥에서 응원봉을 들고 바랬던 국민들이 원했던 그 정당한 공무집행을 집단적으로 방해하실 목적으로 대통령 관저에 우르르 몰려가셨던 의원님들 지금 이 자리에도 계십니다. 강선영 의원님, 박준태 의원님, 임종득 의원님 다녀오셨습니다. 다른 사람들도 아니고 내란 국조특위 위원들이 이 내란의 수괴이자 뿌리인 윤석열의 체포를 방해하러 갔다는 것은 용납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공식적인 사과와 국정조사 특위위원 사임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조사특위에서 나가달라, 조사 방해하러 왔냐 이런 모욕적인 말씀을 하셨습니다. 내란 행위를 헌법적으로 재구성해서 판단토록 하겠다? 말장난에 가까운 겁니다. 안 하겠다는 거예요. 내란 혐의를 대통령에 대한 가장 중요한 탄핵소추 사유로 명시해서 그것이 통과가 된 겁니다. 그런데 헌법재판소에서는 그것을 판단하지 않겠다? 이것은 내란죄가 성립하지 않는다는 것을 자인하는 것이거나 아니면 졸속으로 이 탄핵 심판을 끝내겠다는 겁니다. 왜 이렇게 빨리 끝내려고 하는 겁니까? 이재명 대표 1심 당선 무효형이 나왔는데 이 재판의 항소심, 최종심이 끝나기 전에 탄핵 심판을 끝내겠다 이런 의도가 아니라면 왜 이렇게 하는 겁니까?
자, 위원님들.
들어보세요. 공수처가 이 사건에 대해서 대통령의 내란죄를 수사할 수 없다는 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. 공수처법에 제시된 8개 항목에 대해서 공수처가 갖고 있는 수사 권한에 벗어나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직권남용으로 수사를 하겠다? 현직 대통령을 직권남용으로 소추할 수 있습니까? 탄핵 심판이 끝난 이후에나 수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런 위법 부당한 공수처의 불법 수사 체포영장 집행에 항의하기 위해서 그 자리에 나간 것을 가지고 그것을 내란에 동조했다, 국정조사를 방해하는 거다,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말이 됩니까? 제가 해서는 안 될 얘기를 한 겁니까?
자.